어, 질문이 뭐였죠? 제 여자친구. 항상 이제 응원의 메시지를 많이 주고 힘들거나 지쳐있을 때 항상 힘도 많이 주고 자극도 많이 주고 조력자도 돼주고 여러 가지 역할을 다 해주는 것 같아요. 참 고맙고 갚아야 될 사람이고 항상 이제 생각나는 사람이고 생각만 해도 좀 눈물이 나는 사람이고 여자친구만 생각하면 항상 눈물이 나요. 잘 되고 싶은 그런 마음이 굉장히 커서 뜻하는 대로 안 됐을 때, 하고 싶은 건 많지만 계획대로 안 될 때, 예전에는 조깅을 많이 했어요. 아니면 걸어 다니거나 걸으면서 좀 숨을 쉬려고 하고 좋은 생각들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, 한번 쭉 걷다 오면 두 시간이고 세 시간이고 좀 많이 이렇게 해방감이 느껴지곤 했는데, 요즘은 또 여자친구 얘기를 하지만 <laughs> 통화를 하거나 만나서 얘기를 하거나 얘기를 많이 하면서 좀 풀리는 것들이 있더라고요. 사랑이요. 한 사람을 만나고 나서 제 편이라는 게 아예 없었거든요. 이게 프로포즈 영상인가요? <laughs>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, 여자친구랑. 나이가 들어서 할아버지가 돼도 불륜 커플로 오해를 받자고. 저 사람들은 부부가 돼도 붙어 다니네, 이런 오해를 할 수 있게끔 항상 붙어 다니자고.
이상 모든 질문 끝났습니다. 인터뷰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